네, 안녕하세요. 일단 이제 이 저항대를 뚫으러 간다고 생각이 들어서 일단 방금 일 비트 정도 더 샀고요. 이더리움은 조금 더 일찍 들어가서 이더리움은 비중이 좋았어서 가지고 좀 일찍 들어갔어요. 그리고 여기서 한 개 정도 덜고 이렇게 걸어 놓긴 했습니다. 이제는 좀 여길 뚫을 준비가 된 느낌이 것 같거든요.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는 것 같고, 충분히 뭐 요런 데도 롱을 좀 턴 느낌인 것 같고, 이제 좀 상승을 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 마음입니다. 그래서 아마 구십일 케이는에서 좀 덜어야 되긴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보면서 덜 것 같고요. 이번에 어쩌면 상승이 좀 크게 나올 수도 있지 않을까. 구십이 케이 뭐 요, 요 정도, 뭐 물론 두고 봐야겠지만요. 왠지 한 이 층 가다가 이런 식으로 여기서 막힐 것 같은 느낌은 들긴 하는데 좀 정리를 하긴 해야 될 것 같아요. 구십일 케이에 좀 걸어두긴 하겠습니다. 일단 조금 걸어놓고 보면서 또 약간 정리를 해 나가겠습니다. 네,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